삼백십오 차 화요집회 토론회 보도자료. 우크라이나 북한군 포로 속히 한국이나 제삼국에 정착돼야. 일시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일 오전 열한 시. 장소 사단법인 북한인권. 이천이십오 년 일월 러시아군과 함께 전투에 참여했다가 생포된 북한군 포로 두 명이 현재 우크라이나에 억류 중이다. 이 중 한 명은 한국행 의사를 표명했으며 다른 한 명도 한국을 선택지 중 하나로 고려하고 있다. 북한 체제 하에서는 포로는 변절자로 간주되며 이들이 북한으로 송환될 경우 처형 등 심각한 인권 침해를 당할 우려가 크다. 북한과 러시아는 그간 파병 여부에 침묵해왔으나 지난 사월 이십육 일 북한군의 공식 참전을 인정하였다. 이에 따라 이들 북한군은 명백한 전쟁 포로로서 우크라이나와 북한이 모두 가입한 제네바 제삼 협약의 보호를 받게 되었다. 제네바 제삼 협약 제십팔 조는 종전 후 포로의 본국 송환을 규정하고 있으나 국제인도법에 따라 포로의 자유의사에 반한 송환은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이 국제사회의 보편적 입장이다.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삼 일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 총회 결의 육백십은 전쟁 포로의 강제 송환을 금지하였고 국제적십자위원회 아이씨알씨는 천구백육십 년 및 이천이십 년 주석에서 포로가 인권침해의 위험에 처할 경우 억류국은 망명을 허용할 수 있으며 포로의 의사는 존중되어야 한다고 분명히 밝혔다. 또한 우크라이나도 가입한 고문방지 협약 캐트 제삼 조는 강제 송환 금지 원칙을 강조하여 고문받을 위험이 있는 국가로의 추방, 송환, 인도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다. 그동안 우크라이나 정부는 북한군 포로의 한국 송환에 우호적이었지만 한국 정부는 계엄 사태로 적극적인 대응을 하지 못했다. 그러나 지난 유월 사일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으로 이 사안에 대한 정부의 신속하고 책임있는 조치가 요구된다. 북한군 포로는 헌법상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보호를 받아야 한다. 한국 정부는 조속히 이들의 희망에 따라 한국으로의 송환 또는 제삼국으로의 정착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하는 바 이 방안에 관하여 관련 북한 인권단체들 대표들과 토론회를 개최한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사단법인 북한인권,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한변, 올바른 북한인권법과 통일을 위한 시민모임 오림모, 성공적인 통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성통만사, 휴먼 라이츠 파운데이션 에이치알에프의 저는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